완연한 초겨울이에요. 얼음이 살살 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봄, 여름에 삽목해 두었던 친구들이 겨울 월동 준비도 해주고, 또 작년에 강정지 해두었던 소나무나 이런 친구들이 어떻게 변했는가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좋은 점을 찾아내고, 그리고 또 올해도 새로 소나무하고 지금 강정지하기 좋거든요. 왜 그러냐면 나무가 월동에 가면 활발한 생장을 안 하기 때문에 이때 전지를 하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경험상 이런 소나무들이 전혀 아무 손봄 없이 이렇게 어느 정도 자랐던 애들을 지금부터 자리를 잡기 시작을 합니다. 빽빽하게 숨겨져 있는 이런 나무를 자기가 어떻게 집을 구입하셨던지 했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완전히 베 내시는 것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분재식으로 잘라줘야 될 나무를 아주 작게 잘라서 분재를 땅바닥에 심은 것처럼 키우고요. 자기 자리인 것처럼 크게 심을 나무는 크게 자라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먹거리가 되는 엄나무 같은 것들도 강전지를 해봤더니 생각보다 엄청 따기도 쉽고 많이 열리고 좋았어요. 작년에 강전지를 해둔 엄나무입니다. 엄청나게 올라간 나무를, 복판나무를 다 가지를 잘랐더니 거기에서 여러 뿌리에서 작은 가지들이 많이 나와서 따기 좋게끔 됐어요. 너무 큰 나무보다 이런 식으로 관리하는 게 훨 따기가 쉽더라고요. 이 나무도 작년에 원순을 전지를 해 두었었어요. 그랬더니 올해 가지가 6, 7가지 이상으로 뻗어나와서 따먹기가 좋았거든요. 소나무도 볼까요? 오늘은 초겨울이에요. 소나무가 너무 손을 안 봐줬더니 너무 엉망이라 오늘은 강전지를 했어요. 얼마나 많은 강전지를 했냐 하면 이만큼 이렇게 많이.
그래서 지금 손을 봐주지 않으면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강전지를 한 소나무입니다. 조금 이제 좀 모양이 잡혀가죠. 내년을 기대해 봅니다. 남천이 부와 건강을 준대잖아요. 꽃말이. 단풍이 너무 좋죠. 수국도 꽃이 떨어지지 않는 이 모습 참 좋아요. 삽목을 해놨죠. 이 부들레아도 삽목한 거잖아요. 봄에 이렇게 많이 컸어요. 삽목이 참 좋죠. 얘는 붉은 벚나무인데도 이만큼 컸어요. 귀한 종들은 이렇게 삽목을 하면 참 좋아요. 여러 개체를 만들 수 있어서 삽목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귀한 버드나무예요. 귀에서 소나무 수목원에서 얻어온 건데 지금 잘 키웠어요. 물론 수국도 제가 이렇게, 그리고 파초나무도 월동 준비를 꽁꽁 해두었죠. 저는 짚을 많이 사용합니다. 거름도 되고 좋더라고요. 봄 삽목은 이만큼 컸고요. 여름 삽목은 조금 작지만 겨울에 이렇게 꽁꽁 비닐을 씌워두거나 반을 씌워두거나 전체를 씌워주고 합니다. 여러분 월동 준비하셨나요? 삽목한 나무는 더욱더 월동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꼭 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